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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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벌스타입니다. 안녕하세요. 자, 저희는 오늘
여기 텐트가 있어요.
자, 한번 올라와 보시죠.
새로 산 솜사탕 2탄이 영상 올랐을 거예요.
네, 새로 산, 그리고 여기는 우리가 다 해놓은, 아빠가 해놓은
캠핑 집이에요, 집.
캠핑집.
누워보세요 한번.
여기 이거는 이불이고요.
아,
이건
빨리 누워.
자, 아빠님이 카메라.
아빠도 오세요.
네.
그리고
해보세요. 누워보세요. 따뜻하게 이불 안에 들어가 보세요. 따뜻한지 안 한지.
네, 빨리.
모기장은 채워놓고, 그치?
들어보세요.
너 빨리 이불.
들어보세요.
이불 안에 들어가 봐. 따뜻해?
카메라맨 들어오세요.
들어오세요.
춥잖아요.
괜찮습니다.
아니, 일로 오세요.
들어오세요. 들어오세요.
시청자분들이
궁금해 하십니다.
그러게. 우리나라 여기 있습니다.
우리나라 여기
여기.
그러네요. 맞아요. 대한민국 거기 있네요.
여기 아니에요. 여기가 아니에요.
중국, 러시아, 이게 우크라이나인가?
맞아요. 그럴 거예요, 아마.
이렇게 둘이 전쟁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 그거 있었는데.
그린란드, 아일랜드.
하늘을 봅시다.
우와.
자, 제가 창문을 소개한
야, 빨리 미나 여기 들어와.
이거는 이렇게
미나.
모기장 풀지 마. 왜 모기장을 풀어?
풀면
자, 여기 있습니다. 이렇게 방충망.
이걸 아직 안 뜯었고,
그건 안 뜯어지는 겁니다.
맞아. 안 뜯어졌습니다.
안 뜯어지는 거고.
이렇게
닫아요.
자,
이제 다 합시다.
됐고, 여기 옆에 보시면 여기 창문이랑 여기 밑에 우리 트렁크가 있고, 여기 하나 더 하면
아빠 이거 끝났어.
손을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건 닫고 반대쪽 보시죠. 반대쪽으로 보시면
자, 이렇게 있습니다. 여기도
이렇게 똑같이 사장님이 해주셨고,
열려. 여기 특히 달라요. 여기 솜사탕 앞부분이 있어요.
그러네요.
솜사탕을 잘 있나 없나 한번 확인할 수 있어요. 계속.
여기서 차가 움직이면 막.
자, 이제 밑으로 가보시죠.
아니, 아빠 좀 내려가고 먼저.
저기 축구 끝난 것 같은데, 아빠?
자, 이게 뭔가요? 이게 뭐예요? 이거 뭐예요? 이거 뭐예요?
설명해 줄게요.
네. 이게 뭐예요? 이게 뭐지? 한번
60초 후에 공개됩니다.
자, 이거는 이따 공개하고 차 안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짜잔! 여기는 뒷좌석. 뒷좌석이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반대쪽.
설명해주세요. 아버지.
여기가 어디예요?
이거는 신발장입니다.
신발장.
아, 신발장 여기에다가
신발을 하나씩 하나씩 넣어놓을 수 있어요.
여기에다가 놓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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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거지.
저는 신발 하나 놓자.
그리고 여기는 앞좌석이고요. 여기 위에 보면 여기 이렇게 주머니가 있고, 네.
카메라맨 이쪽으로 와요.
또 하나를 또 넣어야 되는데,
이거는
햇빛이 밝죠. 이렇게 텐트를 밖에서 보면 엄청 멋있어요. 저기 보이세요? 한번 제가 확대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오.
저기 지도 보이세요? 여기 이거?
자, 여기 있습니다. 수납장.
네?
수납장.
수납장이 어디예요? 여기가 수납장이구나.
여기에다가는
네, 휴지랑 뭐요?
핸드폰이나 충전기나
거기에 보관하는 곳이에요? 자, 이제
카메라맨 들어오시죠.
네. 그러면 여기는 지금 축구장으로 왔고요.
자,
축구하러 왔고, 네. 형은 지금 재밌게, 네.
의자.
의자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거랑 나문이 앉을 의자.
자, 앉은 의자. 자, 그러면 저희가 한번 제가 설명해 드릴게요.
카메라맨 저희 축구하는 거 찍어줘요.
잠시만요. 자, 이제 어떻게든 이렇게 우리가 나온 것은 이렇게 됐고, 여기는 밖에 이렇게 보이고, 여기에 보면 이렇게 비칠 수도 있어요. 비칠 수도 있고, 이렇게 볼 수도 있고, 이렇게 앞에 차들도 이렇게 위에 보면 걸 볼 수 있습니다. 네, 축구하는 걸 보러 가시죠. 자, 이제 축구하러 가보시죠. 축구하러 가보시는데 형아와 아빠랑 저기가 있네. 형아, 이게 형하고 이게 아빠. 자, 여기 앞에서.
더욱 많이 놀러 다니면서 우리 즐거운 영상 또 올리도록 할게요.
네. 자, 저는 앞으로도 좋아요도 많이 누르고 구독도 많이 하면서 앞으로 재미난 영상을 다 영상으로 한번 해주시죠.
네, 안녕.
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그럼 안녕.
안녕!